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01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분들은 일어나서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한 주 동안 평안하셨죠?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옆 사람하고 사랑합니다 고백해 주시고, 네, 또 저도 쳐다보시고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셨어요 혹시? 요즘에 길을 가다 보면 되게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는 거 보세요? 꽃비 내리잖아요. 꽃비. 못 보셨어요? 오, 안타깝다. <laughs> 꽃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꽃비가 내리고 이제 새순이 파릇파릇 솟아나는 걸 보니 여름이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길이 있어서 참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길이 없었으면 꽃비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감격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길 참 좋아하거든요. 길 좋아하세요? 길? 별로 안 좋아하세요? <laughs> 길하면 걸을 거 생각하시면서 아이고 다리가 시원찮아 봐야지 목사님이 길을 안 좋아하시지 이런 생각하시나요? <laughs> 저는 길을 참 좋아하는데 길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되게 가슴이 뛰어요. 신기하죠. 종착지를 아는 길은 이제 뭐 나름대로 매력적이고요. 종착지가 없는 길 같은 경우는 가슴이 설레요. 이 길의 끝에는 뭐가 나올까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마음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은 다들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잖아요. 되게 유명한 말씀이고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묵상을 하는데 자꾸 말을 걸어오는 거예요. 아, 미라야, 미라야, 길이다 길, 길이다 길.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물어봤어요. 아, 오늘 본문은 누구나가 다 적어도 예수님 믿었으면 100번 이상 들었을 건데 길을 왜 자꾸 얘기하세요? 라고 물어봤는데 길을 통해서 무언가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자꾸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저는 길 위에 머무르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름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소년부 친구 같았어요. <laughs> 사울, 감사해요 선생님. 사울이죠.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사울은 사도행전 7장에서부터 나오죠. 사도행전 7장에서 나올 때 사울의 모습은 사실 그닥 좋은 이름으로 나오지는 않잖아요. 그 스데반의 죽음 때문에 나타나거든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더니 그의 옷을 벗겨서 사울이라 이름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청년이라는 표현을 봤을 때 아, 사울이라는 사람은 조금 젊었나 보다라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8장에서도 이제 사울이 나오거든요. 우리 한번 8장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읽지는 않을 건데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보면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스데반 죽음 이후에 경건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스데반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하였다라고 나와 있고요. 사울은 어떻게 하였느냐 보면 아싸 때다, 그가 죽임당함이 당연하다 생각하시고 어떻게 했느냐? 교회를 잔멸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남녀를 물론하고 감옥에 가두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잔멸이라는 단어 되게 낯선 단어시죠. 잔멸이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완전히 없애버린다라는 개념인데요. 70인역이라는 성경에서는 잔멸이라는 단어를 언제 쓰냐면 포식자들 있잖아요. 사자나 곰이나 호랑이 같은 이제 그런 포식스러운 그 남의 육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요. 그분들이 남의 살을 찢을 때 쓰는 단어가 이제 잔멸인 거예요. 엄청나게 잔혹하고 포악한 단어이죠. 어쨌든 이런 잔멸을 시작한 것이 바로 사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점점 복음을 들고 나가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거거든요. 9장 1절 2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울이 드디어 제가 원했던 길을 떠난 거예요. 제가 좋아한다고 하는 길. 그런데 사울의 길은 제가 좋아하는 길하고는 조금 달랐죠. 어디로 가고 있었죠? 드디어 또 시작됐죠. 질문. 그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는데 목적지가 있었던 거예요. 목적지가 있었고 또한 사울이 이 당시에 떠났던 길에 대해서는 목적이 있었어요. 어떤 목적이었냐? 예수랑 예수를 믿는 그 도당들 있잖아요. 예수의 제자들을 다 잡아서 감옥에 가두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자 함이 바로 그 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울이 되게 자신의 삶을 들여서 예수 믿는 도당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했잖아요. 잘못된 일인가요? 잘못된 일이에요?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그런 생각 드시죠? 질문 좀 많은 교인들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제발 질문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궁금한 게 되게 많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진짜 궁금한데 사실 사울이 그렇게 가진 열심은 잘못이 아니죠. 왜 우리가 잘못이라 느끼냐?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핍박하기 위해서 그런 일을 벌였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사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억울하지 않을까요? 나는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데 그냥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라는 억울함이 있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우리가 지금은 성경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내 구주시구나, 우리의 구원자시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사실 성경이 없는 이 당시에 태어났으면 우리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도 뭐 과히 편하게 예수님을 따라다니진 않았을 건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다시 제가 이 질문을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시 뒤쪽 편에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좀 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거는 잠시 접어두고요. 어쨌든 열심을 가지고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그 길 위에서 놀라운 체험을 하죠. 어떤 체험을 하느냐? 처음에 경이로운 환한 빛이 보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눈이 보이지 않았고 사울은 엎드렸어요. 그런데 그 사울의 귀에 누군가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 음성 자체가 사실 사울은 깜짝 놀랐죠. 다른 사람들도 깜짝 놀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울이 묻잖아요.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대답이 들려오죠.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신기하죠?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이야기를 한 후에 네가 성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사울이 몸을 일으켰잖아요. 일으키면서 발견한 것이 한 가지 있었어요. 무엇이었냐? 자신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발견했거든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눈이 보이지 않는 사울을 부축해서 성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고요. 며칠 동안이나 사울이 보지 못했다라고 나와 있죠? 3일 동안이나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또다시 질문 타임인 거예요. 무슨 질문을 할 거냐면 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왜 예수님께서는 사울을 부르실 때 길 위에서 부르셨을까? 궁금하셨던 분? 저만 궁금했어요? 아, 그렇구나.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사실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고자 했으면 예루살렘에서도 만날 수 있었을 것이고 집에서도 만날 수 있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예수님 어디서 만나셨어요? 저는 몽산포 해변에서 만났거든요. 그렇잖아요. 해변에서 만날 수도 있고. 그런데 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는 길에서 사울을 부르셨을까인 거예요. 길에 대한 이야기인데 다시 한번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까 제가 그 질문을 던졌었잖아요. 사울이 가졌던 이 열심이 잘못된 것인가에 대해서 질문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이야기를 다시 가져오자면 이건 거예요. 사울은 길을 떠났어요. 그죠? 정확한 목적지를 알고 있었고 그 목적지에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자신이 해야 될 길, 자신이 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받은 사명으로 그 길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을 잘 몰랐기 때문에 사울의 상황 속에서는 최선의 길이었다라고 생각은 되는 거죠. 다른 어떤 것들은 몰라도 우리들이 사울에게 본받을 수 있는 한 가지 점은 자신의 생명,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 믿는 도당을 뿌리 뽑기 위해서 마구 달려갔던 사울의 열정 하나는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그 사울의 길 있잖아요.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었는가에 대한 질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길이었는가, 자신의 길이었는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한 그 시점이 길 위에서의 부르심의 첫 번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길 제가 되게 좋아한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제가 길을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거예요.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있잖아요. 삶의 모습이 길 같죠. 제가 예전에 대학 때 어떤 그 문장에 꽂혔었냐면 길에게 길을 묻다. 들어보셨나요? 너무 가슴 설레지 않아요? 헉, 길에게 길을 물어? 이야, 뭔가 철학적인 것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 어쨌든 길에게 길을 묻다. 내가 살아가면서 이 시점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방향을 가지고 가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심이 가지 않았나 싶은데요. 길은 사실 인생에 비유되죠. 우리가 어떨 때는 탄탄대로의 고든 길을 갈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오솔길을 갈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외길을 갈 때도 있죠. 절벽 바로 위에 똑 떨어질 것 같은 낭떠러지를 건너가는 외길을 가기도 하죠. 어쨌든 그 길에는 법칙이 하나 있는 거예요. 어떤 법칙이 있느냐? 길은 끝이 난다라는 거예요. 평생 갈 수 있는 길은 없다라는 거거든요. 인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음으로 가는 것처럼 이 길 역시 끝이 있는 곳이다라는 거거든요. 사울은 그런 거죠. 그 종착지가 어디였는지 알았던 거예요. 어떤 종착지였냐? 하나님께 사명받은 자로서의 삶이 자신의 종착지임을 알았고, 또한 그 종착지에 도달하기 위한 길이 무엇이었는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가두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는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향하던 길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길에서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신 이유는 다음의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다들 성경 가지고 계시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이에요. 마태마가 누가 요한이죠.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172면에 있어요. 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사울을 예수님께서 길에서 부르신 이유 이것입니다. 네가 가는 길, 네가 종착지라고 생각했던 그 길을 갈 때, 그 길을 갈 때 정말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다. 예수를 믿는 도당을 핍박하고 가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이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만이 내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새로운 인생의 여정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길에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사실 사울은 아무것도 보지 않고 열성적으로 다메섹으로 향하고 있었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울의 감정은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감정이 많이 올라오다 보면 우리들은 이성이 마비되곤 한다는 건 알고 계시죠. 더 이상 보이는 것이 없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거예요. 더 이상 잘못된 길이 아니라, 잘못된 종착지로 가는 그 길이 아니라 올바른 종착지로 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알려주시기 위해 직접적인 그 길 위에서 사울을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저는 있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사울을 부르시고 났을 때 사울의 뭐가 안 보였다라고 얘기하시죠? 눈. 왜 하필 눈을 안 보이게 하셨을까요? 궁금 안 하셨어요?
네, 저만 궁금한 거로, 계속 저만 <laughs> 궁금한 거로. 사실 사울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은 사실 되게 똑똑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논리적으로 설명해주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굳이 예수님께서는 사울의 눈을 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멀게 하셨을까? 다른 이유가 아니었던 거죠. 제가 사울하고 개인적으로 친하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성경 이곳저곳을 보다 보면 사울은 앉아서 생각하는 사람이기보다는 움직이는 사람인 거죠. 행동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가 눈이 보였다면, 혹시 귀에 들리기만 하였다면 그는 자신의 목적을 향하여서 끝없이 갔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눈을 보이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움직이던 사울이 눈이 보이지 않은 채 3일 밤낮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한 채 집안에 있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때의 사울의 감정이 어땠겠어요? 답답하지 않았겠어요? 왜냐하면 여태껏 나는 자유롭게 보고 듣고 느끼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갔던 사람인데 일순간에 보이지 않으므로 움직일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많이 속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그 속상함은 또 잠시였겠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혹시 병실에 누워 있었던 경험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3, 4일 정도 입원해봤다. 그러면 처음에는 어머 편히 쉬면서 드라마나 봐야지 영화나 봐야지 한두 편 보고 나면 지루하시잖아요. 가만히 누워있으면 무슨 생각 드세요? 과거 생각 자꾸 나잖아요. 내가 어떻게 살았나, 이때는 내가 어떻게 했나, 그죠? 사울도 마찬가지였을 거다라는 거죠. 그 3일 동안 사울은 자신의 인생 자체가 하나의 필름처럼 돌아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기가 공부했었던 것들, 자기가 살았었던 것들, 자신의 열정, 그리고 자신의 눈으로 봤던 스데반의 죽음, 그리고 자신을 부르는 예수님의 음성까지 말이죠. 성경에서는 이 사흘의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사실 이야기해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는 그 3일의 기간이 사울에게는 죽음과 같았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여태껏 자신이 살아왔던 인생과 전혀 다른 아무것도 경험할 수 없고 자기가 철저하게 무기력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그 죽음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또 퀴즈가 하나 있죠. 자, 사울이 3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시점에서 떠오르는 성경 인물 한 분이 혹시 계신가요?
아, 그렇죠. 감사해요. 요나 선지자죠. 자, 요나 선지자도 다들 알고 계시죠. 니느웨에 가서 나의 심판을 선포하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요나 선지자가 싫어했잖아요. 아, 나는 저렇게 극악스러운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 싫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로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갔던 요나도 정확하게 며칠 동안 있었느냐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3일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나 역시 3일 동안 철저하게 죽음을 경험한 거죠. 그런데 요나랑 사울의 이제 차이가 있었어요. 사울은 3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반면에 요나서를 읽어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요나가 처절하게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용서 비는 기도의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랬더니 어쨌든 물고기가 요나를 땅에 뱉어냈고 니느웨의 심판을 선포했잖아요. 그랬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잖아요. 요나가 할렐루야 하나님 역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지 않았잖아요. 이빨을 꽉 깨물고 니느웨 성읍이 보이는 동산 위에 올라가서 저 성읍이 망하나 안 망하나 두고 보자 막 하나님께 이빨을 빡빡 갈다가 혼나는 장면 기억나시죠? 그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반면 사울은 이 죽음의 3일의 기간이 지나고 나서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기억나시죠? 자신이 여태껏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쏟았던 그 모든 열정을 복음을 전하는 데 쏟았던 것 다들 기억나시죠? 겁도 안 내고 뭐 때려서 이제 거의 죽었다 싶어서 내버리면 다시 스물스물 살아나서 또 복음 전하고, 또 때려가지고 죽었다 싶어서 또 버리면 또 스물스물 살아나서 복음 전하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렇다면 똑같이 죽음의 3일을 경험한 사울 그리고 이 요나의 차이가 무엇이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차이점 전에 우선 그러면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부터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거든요. 사울과 요나의 공통점은 3일 동안 죽음의 경험을 했다라는 것은 공통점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었냐? 바로 열심의 부분에 있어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과 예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것을 사명으로 삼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자, 그러면 사울은 어떤 사람인가? 나와 다른 도를 믿고 나와 다른 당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핍박을 하고 배척을 하는 사람인 거예요. 긍휼의 눈이 아니라, 아, 너 잘못했어. 너 제대로 믿어야 돼. 너 혼나. 이게 이제 사울의 태도였던 거죠. 요나의 태도 역시 마찬가지였잖아요. 니느웨, 너 평생 우리나라 괴롭혔으니까 절대 회개하면 안 돼. 죽어야 돼.
그죠? 그 말은 무엇이냐? 요나든 사울이든 공통점 하나는 바로 그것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제가 몇 주 전에 수요 예배 때 그 길을 잃어버리다라는 것으로 설교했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아담과 여자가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에덴 동산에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충만히 들었던 거죠. 사랑하는 존재다, 서로 사랑하라. 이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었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그 길은 멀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온전히 사랑하기보다는 색안경을 끼고 사랑하기 시작하였고, 조건부의 사랑을 시작하였고, 소통이 멀어지기 시작하였고, 그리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음성조차도 듣기가 힘들어진 상태, 그래서 길을 잃어버린 우리다라고 했었었는데요. 사울과 요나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였다라는 거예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제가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막달라 마리아보다 사실은 그 막달라 마리아가 끌려왔던 그 장면 속에서 그 여인을 둘러싸고 있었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왔었던 그 사람들이 처음에 예수님만 계셨을 때는 우호적인 태도였잖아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끌려왔을 때 그들의 자세 바뀌었었잖아요. 돌을 들고 치려고 하였다라는 거죠. 무엇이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게 사울 그리고 요나의 공통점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이었느냐? 3일 동안의 이 기간 동안 사울과 요나는 명백하게 차이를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떤 선택을 했느냐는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생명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긍휼함을 보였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갔잖아요. 그러나 요나는 다른 선택을 하였던 거죠. 어쩔 수 없이 내가 기도를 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살림을 받았기 때문에 복음 선포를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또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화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이것은 무엇인가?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거인 거예요. 사울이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찾아서 그 길 위에 머물러 있음으로 자신과 만났고 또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타인과의 만남을 경험하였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돌아가자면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보면 그런 거예요. 사울이 정확하게 3일이 지나고 아나니아의 그 안수기도를 받고 어떤 이변이 또 일어났죠? 감기어졌던 눈이 번쩍 띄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요거는 육적인 눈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영적인 눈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 거예요. 사울이 눈이 감겼다라는 것은 혼란의 상태에 들어갔던 거죠. 원래 사울이 믿었던 종착지, 그 종착지로 가기 위한 그 길이 최선이라고 믿었었는데 예수님의 음성, 그리고 그 3일 동안에 자신의 내적 전쟁을 통하여서 자신이 잘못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 영적인 전쟁이요. 그 동안에는 영의 눈도 암흑이었던 거죠. 육의 눈이 보이지 않았던 것처럼요. 그러나 3일 후에 아나니아의 그 안수를 받고 나서 그의 영의 그 육의 눈이 띄어졌을 때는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바로 영의 눈도 띄어졌다라는 거죠. 영의 눈이 띄어지면서 사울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내가 바라봐야 될 사람들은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결국은 내가 섬겨야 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은혜를 받는 은총을 맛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놀랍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삶의 길이 평탄하신가요? 탄탄대로이신가요? 아니, <laughs> 너무 적극적으로 아니라고 <laughs> 고개를 지으시는데 뭐 그럴 수도 있죠. 오솔길을 걸으실 때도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벼랑 끝에 외길을 걸으실 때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게 우리들의 인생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어떤 길을 가느냐가 중요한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게 허락해 주신 그 삶의 길에서 머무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때는 잠시 멈춰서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자리, 그리고 우리들의 종착역인 하나님께로 귀향하기 전까지의 이 삶의 길에서 우리 홀로 가고 있다라는 것이 아닌 거죠. 우리들의 삶의 길은 탄탄대로든 오솔길이든 굽이치는 외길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그 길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그 길 위에 머물러서 하나님께 가는 길을 찾고 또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할 때는 정말 사울에게 일어났던 이 놀라운 은혜가, 은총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부천동광교회 가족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인생의 길 위에 머무름을 통해서 주께로 가는 길 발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변화와 또한 새 생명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오늘 그리고 한 주 그리고 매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